자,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메가버닝으로 200레벨을 찍기 위해서 어떤 장비들을 세팅하면 좋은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좋은 장비보다는 스타포스 위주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메모장에 이렇게 정리를 해두었는데 160제 에픽무기 13성, 그리고 100제 에픽 보조무기 10성, 한벌옷, 모자, 장갑, 신발 같은 경우는 15성. 근데 여기 75개라고 써있죠? 한벌옷 같은 경우는 스타포스가 2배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이거 다 합치면은 75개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100제 에픽 벨트 어깨 13성, 다음으로 120제부터 160제 망토 12성, 마지막으로 140제 에픽 반지 2성 2개, 그러면 스타포스가 4개죠. 그래서 이 장비 스타포스들을 전부 다 합치면 스타포스가 140입니다. 하지만 200레벨을 찍기 위해서는 스타포스 최소 143에서 147을 맞춰줘야 돼요. 왜냐면은 재빠름 고환하고 거친 협곡이 스타포스가 143이랑 147이기 때문에 요 스타포스를 먼저 맞춰줘야 합니다. 자, 그래서 나머지 스타포스 3개는 조금 이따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무기 같은 경우는 백지 유니크 무기를 맞춘다면은 스타포스를 더 높게 맞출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제 고렙 사냥터에서 사냥을 하기 위해서는 딜량이 좀 어느정도 돼야 합니다. 백제 유니크 무기로는 딜량이 약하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160제 에픽 무기를 맞추는 게 좋고요. 스타포스 13성 주문서를 사용해서 160제 에픽 무기에 발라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으로는 100제 에픽 보조무기를 풀 강화하셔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굳이 100제 에픽 보조무기 말고 100제 유니크 보조무기를 사용해도 되고 140제 에픽 보조무기를 사용해도 상관없어요. 하지만 가성비로 따진다면은 100제 에픽 보조무기가 훨씬 더 저렴하기 때문에 100제 에픽 보조무기를 추천드린 거고요. 10성까지는 강화 파괴 확률이 없어서 직접 강화하셔도 되고 아니면 10성 주문서를 발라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선택에 따라 강화를 해주시면 되고, 어쨌든 100제 에픽 보조무기나 또는 100제 유니크 보조무기 아니면은 140제 에픽 보조무기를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 이제 한벌옷, 모자, 장갑, 신발 15성을 추천해 드렸는데요. 이거는 무조건 유니크로 사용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스타포스 때문에 일단 유니크를 사용하는 게 좋고요. 이제 100제를 사용할지 아니면 120제를 사용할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 100제를 사용하면 고렙 사냥터에 가서 죽을 확률이 좀 높습니다. 전사 같은 경우는 피통이 많아서 안 죽을 수도 있고, 법사 같은 경우는 매직가드가 있기 때문에 안 죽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궁수나 도적, 해적 직업군 같은 경우는 기본 피통이 낮고요. 방어력조차 낮기 때문에 고렙 사냥터를 가면은 죽을 확률이 좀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120제를 맞추는 게 좋고요. 이제 고자본분들은 굳이 120제가 아니고 140제나 160제를 맞추면 좋죠. 만약에 140제, 160제를 맞춘다면은 한벌옷하고 모자를 140제 맞추는 게 좋고요. 장갑하고 신발을 160제로 맞추는 게 좋습니다. 어차피 나중에 고자본분들은 장갑하고 신발을 160제로 가야 되기 때문에 미리 맞춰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140제 한벌옷하고 모자는 세트 효과의 이동속도가 있기 때문에 사냥에 더 큰 도움이 되죠.
근데 이제 사실 문제는 무자본 분들이죠. 무자본 분들은 제가 아까 말했다시피 100제 유니크로 가면은 죽을 확률이 좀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120제 15성으로 맞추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무과금이 120제 15성 맞추는 거 어렵다는 거 알아요. 하지만은 200레벨까지 육성을 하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습니다. 이게 진짜 최선의 방법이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120제 이상 15성을 맞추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 다음으로는 100제 에픽 벨트 어깨를 맥강을 하는 게 좋습니다. 100제 에픽 벨트 어깨는 맥강이 13성이라서 두 개 다 맥강을 한다면은 스타포스 26개를 맞출 수가 있어요. 그런데 13성 주문서를 발라도 되고 또는 직접 강화를 해도 상관없습니다. 왜냐면은 12성 주문서는 그렇게 비싸지 않는데 13성 주문서 가격은 12성의 2배 이상을 해요. 뭐 서버마다 다르기는 하겠지만 13성 주문서는 좀 비싸기 때문에 직접 강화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또 벨트 중에는 이런 식으로 핑크빈 벨트가 있거든요. 핑크빈 벨트를 차시면 이런 식으로 보스 전리품 세트 효과를 받을 수가 있어요. 여기에는 이제 방어력이랑 경험치 획득량, 이게 무과금한테는 아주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벨트 중에서는 핑크빈 벨트를 착용해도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제 망토인데, 망토 같은 경우는 120제 이상 12성 주문서를 발라서 이런 식으로 착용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망토는 이제 100제 망토가 에픽 망토가 없기 때문에 스타포스 가성비 좋은 게 없어요. 그래서 120제 이상으로 스타포스 12성 주문서를 발라주는 게 좋고요. 잠재 능력은 상관없이 그냥 껴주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래도 생존율을 조금이라도 더 높이고 싶으면 최대 HP를 착용하는 게 좋고요. 나중에 코잼 광부로 키울 거다 그러면 아이템 드롭률 있는 거 착용하시면 좋습니다. 다음은 140제 에픽 반지입니다. 140제 에픽 반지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남은 스타포스 확장수 2라고 써있죠. 그래서 이거를 합성을 하면은 총 2성까지 합성을 할 수가 있는데 2성짜리 두 개면은 스타포스 4를 맞출 수가 있어서 라이징 선링 이거를 장신구 합성한 다음에 2강까지 해주시면 좋습니다. 자, 근데 반지 칸은 4칸이잖아요. 근데 왜 2개만 끼냐? 일단 첫 번째 칸은 커닝 M반지를 껴서 경험치 획득량을 높여줘야 하기 때문에 일단 한 칸을 제외를 했고요. 그 다음 칸은 실버 블라썸 링을 착용해줘야 하기 때문에 여기 한 칸도 제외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나머지 두 칸을 140제 에픽 반지를 껴주는 게 좋고요. 제가 지금 스타포스가 143개인데 여기 두 개는 140제 에픽 반지 2성을 두 개 낀 다음에 스타포스 147을 맞춰줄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까지 제가 말한 장비 세팅을 한다면 스타포스가 총 140개일 겁니다. 제가 아까 최소 스타포스 143을 맞추라고 했죠? 그러면 나머지 스타포스 3개는 어떻게 맞추냐? 나머지 같은 경우는 이제 보스 장신구를 합성하시면 됩니다. 일단 목걸이 같은 경우는 무릉도장 펜던트를 끼기 때문에 목걸이는 일단 제외를 하고요. 반지하고 귀걸이를 합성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반지 2성, 귀걸이 1성을 만든다거나 아니면 귀걸이 2성, 반지 1성을 만드시면 됩니다. 아니면은 또 반지로도 스타포스를 올릴 수가 있어요. 이제 제가 아까 말한 140제 에픽 반지 그거 말고도 파라오 반지로 스타포스를 올릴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거는 기본 파라오의 반지 유니크고요. 불멸의 파라오의 반지 유니크는 4성까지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반지로도 더 스타포스를 올릴 수가 있기 때문에 보스 장신구를 합성하거나 또는 불멸의 파라오 반지 합성하신 다음에 스타포스를 올려주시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메가버닝으로 200레벨을 찍기 위해 스타포스 장비 세팅을 알아보았는데요. 제가 아까 말했다시피 스타포스 최소 143은 맞춰야 추천 레벨 200 이상인 잭바렘 고원에 가서 사냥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최소 143을 맞추는 게 좋고요. 정말 베스트는 이제 이끼나무 서쪽 숲 155까지 맞추는 게 좋긴 하죠. 하지만 거친 협곡이랑 이끼나무 서쪽 숲이 스타포스 차이가 8이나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가성비 세팅으로 조금 어렵고, 제일 좋은 세팅이 이제 잿바렘 고원이랑 거친 협곡이라서 이렇게 세팅을 해보았습니다. 완전 생 무과금이 이렇게 템 세팅하기 좀 벅찰 수도 있지만 아까 말했다시피 200레벨을 찍기 위해서는 진짜 어쩔 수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200레벨을 찍으면 나중에 코잼 광고로 키울 수가 있기 때문에 투자를 하셔서 200레벨을 찍는 게 정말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템 세팅을 마쳤고요. 메가버닝으로 꼭 200레벨 찍으시길 바랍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